욕심이 없다 하면서 욕심을 부리고 있는 게 있단 말이야. 내 욕심대로 안 되면 내가 우울해지거든. 근데 나는 욕심 안 부린다 그래. 이제 욕심 다 버렸다 그래. 네가 버렸다는 건 네 계산이지. 뭘 버렸는지 안 버렸는지도 몰라. 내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거야. 욕심을 안 부리면 절대 어려움은 오지 않겠고 자연의 법칙으로 운용된다. 그 욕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지금 뭔가를 자꾸 캐봐야 된다. 나 자신을 자꾸 캐고 공부하는 이유가 또 끌어내갖고 또 이 정리하고 또 끌어내가 정리하고 이게 수행이에요. 또 다 버린 것 같은데 또 보니까 이기 욕심이었었음을 또 기어나오고, 이건 욕심을 조어낸다 한적없이 나옵니다. 욕심 없는 사람은 절대 어려움이 없다. 어려움 안 옵니다. 욕심이 없으면 시험지도 안 들어오고, 어떤 환경도 내한테 불합리하게 안 와. 항상 우리가 인간이 어려운 거는 욕심 때문이다. 천지창조가 일어난 것이 원소들의 욕심 때문에 일어났고, 모든 것은 욕심으로 비롯된 거기 때문에 이 욕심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이다. 내 욕심을 놓으면 이루어져. 내 욕심을 놓으면 이루어져. 욕심을 들고 있는 한 이루어질 수가 없어. 절대로. 이루어지는 것 같아도 결국 괴로움으로 다가와. 욕심을 놓으면 이루어져. 이게 자연의 법칙이야. 내 욕심으로 내를 막고 있으니 이루어지지를 않아.